기대야 몇 번?
230번에 2번.
230번에 2번. 같이 한번 봅시다. 230번에 2번. 다음 함수를 <laughs> 뭘 하라는 걸까요? <laughs> 당연히 미분하라는 거겠죠. 그죠? 오타죠. 다음 함수를 하시오. 어이구. 그럼 얘는 뭡니까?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곱셈 미분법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아마 기대도 했을 텐데 기대가 한 거하고 형태가 답의 형태가 아마 맞지 않아서 아마 그럴 거예요. 자, 30번에 2번, 230번에 자, 뭐냐면 y는 탄젠트. 아마 기대도 한 거랑 그죠? 뭐 답이 똑같지 않을까 싶어요. 형태만 다른 거지. 자, 그럼 얘 미분하면 탄젠트 미분하고 그 다음에 시컨트 미분하면 되잖아. 그죠? 자, 탄젠트 미분하면 얼마야?
시컨트 X 제곱.
제곱. 그러니까 시컨트 제곱. 그냥 시컨트 제곱 이러면 되는 거야. 시컨트 제곱 곱하기 시컨트 더하기 다음에 탄젠트 그대로 쓰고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시컨트가 공통이니까 시컨트 시컨트로 묶어준 거죠. 시컨트로 묶어주면 얘 앞에 시컨트 제곱 x 더하기 얘는 탄젠트 제곱이죠. 그래서 뭐 여기까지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보기에 있는 답으로 치자면 이거 말하는 거죠. 뭐냐면 자, 이거 좀 어디다 좀 적어 놓으세요. 뭐냐면 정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자, 삼각함수 전체 공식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라 했어? 제곱관계에서 이거 했었죠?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가 1이라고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두 가지 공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코사인 제곱 x로 나누는 케이스가 있고 두 번째 사인 제곱 x로 나눈다 라는 게 있어요. 자, 뭘 말하냐면 얘를 양변을 전부 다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됩니까? 얘 코사인 제곱 나눠주면 코사인 분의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가 1은 뭐야? 코사인 제곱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예, 코사인분의 사인 이건 바로 뭐죠? 탄젠트죠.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1은 코사인의 역수가 뭐죠? 시컨트죠. 그러니까 시컨트 제곱 x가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해서 이 공식도 정말 많이 씁니다. 또 하나 얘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사인으로 양변을 나눠줍니다. 사인 양변 나눠주면 1 플러스 얘는 사인 분의 코사인 제곱은 얘는 바로 뭐 되는 거야? 사인 제곱 x분의 1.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됩니까? 1 플러스 사인분의 코사인, 코사인분의 사인의 역수, 즉 탄젠트의 역수 뭐죠? 코탄젠트죠. 코탄젠트 제곱의 사인의 역수가 뭐죠? 코시컨트죠.
그래서 얘도 또 많이 나오는 겁니다. 뭐까지? 여기까지. 자, 잘 봐. 이 세 개의 공식이 또 왜 중요하냐면 수학에서 정말 중요한 숫자, 어떤 수? 완전수, 어떤 거? 1이 들어가는 공식들입니다. 1이 들어가는 공식들이에요. 해서 1은 하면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또는 얘 같은 케이스 1은 하면 뭐냐면 이거 넘겨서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x, 얘도 1은 하면 얘도 넘겨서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코탄젠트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케이스도 자, 저기를 보면 지금 시컨트가 두 개 있으니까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시컨트로 하면 몰아줄까? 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컨트 x, 시컨트 x 제곱 더하기 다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탄젠트 제곱은 넘어가니까 시컨트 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시컨트 제곱 빼기 1. 그래서 정리하면 시컨트 제곱 2 시컨트 제곱 빼기 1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러면 이제 보기 아마 답지는 형태 답이 될 겁니다. 요것도 잘 알아두십시오. 오케이. 자, 볼게요. 자, 얘는 겉미분의 속미분의 속미분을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그냥 뭐 미분하면 되는데 미분하는 방법을 해보면 되겠죠. f prime x 얘 미분합니다. 그러면 얘 전체 미분하면 얘 2 떨어져서 2 코사인 2x 빼기 4분의 파이 곱하기 다시 얘 코사인 2x 빼기 4분의 파이를 미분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좀 2 코사인 2x 빼기 4분의 파이 곱하기, 자, 그럼 얘를 미분할 때 이게 뭐죠? 얘 거 전체 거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있죠. 에다가 2x 빼기 4분의 파이 에다가 또 속미분 2x 빼기 4분의 파이 속미분 이거죠. 그죠? 그래서 차례차례 차근차근 조곤조곤. 그러면 마지막 정리하면 2 코사인 2x 빼기 4분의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인 2x 빼기 4분의 파이에다가 2x 빼기 4분의 파이 미분해가 이게 얼마야? 2. 그죠? 여기다가 4분의 파이 대입. 차례차례. 왜냐면 미분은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돼. 근데 적분은 되는 놈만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선 지금 하다못해 있잖아. 우리는 사인 미분하고 코사인 미분하고 탄젠트 미분하잖아요. 근데 있잖아. 그러니까 미분을 다 하는데 탄젠트 적분은 안 돼. 탄젠트는 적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냐면 되는 놈의 형태로 다 바꿔. 근데 문제는 탄젠트가 적분이 나온다니까. integral 탄젠트 x dx가 나와. 그러니까 뭐야? 되는 놈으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인데, 그러니까 플러스죠. 근데 반대예요. 적분에서는 사인을 적분하고 이러면 마이너스 돼서 코사인 되고 뭐 이렇게 바뀝니다. 바뀌어서 부호도 헷갈리고 이거 뭐 되는 놈으로 다 바꿔줘야 돼서 아직 뭐 너무 놀라거나 지치시면 안 돼요. 그죠? 아직 삼각함수의 적분이 나왔어요. 환장하죠. 자, 요거 그냥 얘는 뭐냐면 그냥 우선 d 미분해라. 누구를? 얘를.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근데 x가 다 있으니까 그냥 얘 미분하라는 소리입니다. 그냥 얘를 미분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사인 미분합니다. 코사인 빼기 얘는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사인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이놈이 2분의 루트 6 플러스 1이라고요. 자, 그럼 이게 플러스 1 플러스 1 사라지니까 잠깐만, 사인과 코사인 두 개 합쳐져 있어? 그럼 내가 두 개 합쳐서 어떤 x값 대해서 얘 하는 거를 하느니 그냥 뭐다? 한쪽으로 몰아준다. 합성이죠. 합성. 합성. 삼각함수 합성. 그죠? 뭐 뭔지 모르겠어? y는 <laughs> sin x 더하기 코사인 x다. 그러면 얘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하죠? y는 루트 2 sin 루트 2 sin x 더하기 뭐 알파 이렇게 하는데 이 알파 값은 주어지죠. 자, 삼각함수 합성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이런 케이스죠. A sin 세타 더하기 B 코사인 세타는 우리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sin 세타 더하기 알파 이렇게 하는데 이 뜻이 바로 뭐였냐면 이 뜻 이거였어요. 뭐냐면 사인 앞에 있는 a가 x 좌표의 역할을 하고요. 코사인 앞에 있는 계수 b가 y 좌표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된다고요. 자, 뭐야? A만큼 x 여기 원점 A만큼 가고요. B만큼 해서 이렇게 해서 요만큼이 A고요. 요만큼이 B. 그럼 요 빗변의 길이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해서 그게 요 의미고요. 다음 여기에서 얘 알파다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요쪽에 있는 각의 크기가 알파예요. 해서 원래 이것도 제대로 증명하면 덧셈 정리로 증명 가능하긴 한데, 잠깐만. 내가 해주지 않았나? 내가 해줬잖아. 그죠? 해줬잖아. 그러니까 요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럼 얘를 딱 보니까 얘는 뭐냐면 1, 1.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고 1대 1대 루트 2. 뭐죠? 특수각이죠? 그래서 얘 같은 케이스는 요 알파가 얼마입니까? 4분의 파이. 45도 이거잖아요. 그죠? 얘가 이놈이 얘라고요. 2분의 루트 이거라고요. 그죠? 그럼 요거 삼각방정식. 그러면 다시 sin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루트로 약분되니까 얼마야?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얼마일 때? 사인 몇 도일 때? 60도일 때, 즉 3분의 파이일 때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그럴 때 예를 들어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3분의 파이일 때 한번 계산하는데 항상 이럴 때 조심할 게 34번에 그렇죠. 범위가 나왔죠. 얘 범위가 0, 그래서 뭐야? 얘를 계산하는데 요 값이 요 범위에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그 다음 3분의 파이, 그러니까 이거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3분의 파이잖아. 그럼 만약 이 값이 아니야? 그럼 그 다음 여기에 해당되는 값 찾아주고, 만약 그래도 아니야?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값 찾아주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근데 얘는 당연히 아마 해당되겠죠. 그죠? 적어놓으십시오.
선생님.
응?
근데 사인 플러스 코사인 말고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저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일 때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렇지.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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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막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됐어요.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선생님이 얘기했죠. 이게 x좌표 y좌표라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겠죠. x좌표 1, 아니 이렇게 x좌표 1, y좌표 여기 밑으로 가, 이렇게 밑으로 가는 거지. 밑으로.
아, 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잖아. 그럼 여기 루트 2는 똑같아. 그럼 얘가 어떻게 돼? 합성하면 루트 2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요 각의, 여기서 말하는 이 각의 크기는 정확하게 뭐냐면 여기서 이거야. 이렇게. 무조건 x축이 양의 방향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봐. 여기서 요만큼이 얼마야? 마이너스 4분의 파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뭐라 적냐? 플러스 4분의 3파이. 이렇게 적어. 그죠? 그래서 플러스로 적을 것 같으면 이렇게 적고요. 또는 뭐 나는 그냥 요 각이 더 쉬운데요? 그럼 루트 2, 아이고 루트 2 사인 세타 빼기 4분의 파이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근데 원래 기본은 항상 시초선, 얘가 시초선이죠. 시초선 동력 이렇게 양의 방향으로 가는 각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됐어요?
네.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한번 해보면, 정리해보면 y는 루트 fx라고 하는 것을 미분하면 이게 바로 뭐라고? 2 루트 fx 분의 f prime x 이거지. 그지? 왜냐면 2분의 1승 하게 되면 저렇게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 문제를 다시 써보면 fx가 뭐가 나왔어? 루트. 그러면 뭐 2분의 1승 뭐 해야 돼? 어쨌든 마찬가지인데. 그럼 내가 얘를 갖다가 도함수 미분을 때려버리면 f prime x 뭡니까? 2 루트 1 빼기 sin x 1 더하기 sin x 분의, 그 다음에 요 위에 안에 요 근호 안에 있는 거를 미분하는 거지. 그지? 근데 그럼 요 미분하는 게 잠깐만, 근데 이게 순서가 맞나? 우리가 지금 몫의 미분법을 배웠나요? 배웠지? 그러니까 이거죠. 또 하나 정리하면 이거죠. Y는 fx분의 gx를 미분한다. 그럼 이게 뭐였죠? Fx분의 제곱. 그럼 이제 g'x 곱하기 fx 빼기 gx 곱하기 f'x. 그걸 여기다가 적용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얼른 한번 보면 뿅, 예.
를 미분한다. 그러면 1 빼기 sin x의 제곱, 그 다음에 얘 미분 얼른 암산해볼까? 1 플러스 sin x. 그러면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그렇죠. 코사인. 코사인 x에다가 곱하기 분모 써주고 빼기, 그다음 얘 그대로 써주고요. 1 플러스 sin x 한 다음에 분모 1 마이너스 sin x 미분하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그죠? 얘 정리한 걸 여기다 대입해서 4분의 파이 대입하면 그지? 그냥 뭐 좀.